안녕하십니까? 앞선 의술 더 큰 사랑을 실천하는 서울 아산병원입니다. 지금부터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한 환자분들의 편안한 병원 생활을 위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안전하고 편안한 병원 생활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세면도구, 물컵, 수건, 화장지, 미끄럽지 않은 실내화, 보호자용 침구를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타원에서 처방받아 복용 중인 약이 있는 경우 처방전 또는 약명이 기재된 약봉투, 일일치 약물을 지참해 주십시오. 처방받은 약을 모르는 경우 나의 건강기록 앱을 통해 투약 내역을 확인하여 내원해 주십시오. 화재 및 감염 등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전기포트, 전기장판, 가습기 등 기타 전열기구 반입은 금지하고 있으며 면역이 저하된 환자들을 위하여 애완동물, 꽃, 화분 등은 반입이 금지됩니다. 또한 환자 개인 의료기기의 사용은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습니다. 부득이하게 필요한 경우 의료진의 판단하에 사용해야 하므로 소지하신 경우 말씀해 주십시오. 손발톱 매니큐어 젤 제품은 산소 포화도 측정에 방해가 되므로 입원 전 제거해야 합니다. 분실 위험 예방을 위해 귀중품은 집에 보관 후 내원해 주세요. 서울 아산병원에 도착하시면 서관, 동관, 동관 후문, 신관 입구로 들어오시게 됩니다. 입원 시 짐이 많으신 경우 물품 보관함과 카트를 이용하실 수 있으며 거동이 불편하신 분은 휠체어 사용이 가능합니다. 카트와 휠체어 사용 후에는 제자리에 반납해 주세요. 입원 기간 중 지정된 보호자 한 명만 상주 가능합니다. 불가피한 상황으로 상주하는 보호자가 변경될 때는 반드시 간호사와 먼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치료의 연속성과 감염 예방을 위해 보호자 교대는 최소한으로 해주십시오. 상주 보호자 한 명을 제외한 방문객의 면회는 제한됩니다. 단, 임시 출입증은 직계가족에 한해 의료진의 판단하에 일시적으로 발급 가능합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은 보호자가 없는 병동입니다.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병동에 배정되는 경우 보호자 상주가 불가합니다. 혹시 입원지원센터에 예약되어 있으신가요? 입원지원센터에 예약되어 있다면 입원 수속 전에 입원지원센터를 먼저 방문하십시오. 유행성 감염질환을 선별하기 위하여 필요시 입원 전 선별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입원 수속을 하실 차례입니다. 가족을 포함한 외부인에게 입원 사실을 공개하지 않기를 원하실 경우에는 입원 수속 시에 문의하여 주십시오. 입원 수속 창구에서 입원 안내문, 보호자 팔찌 등을 받아 배정받은 병동으로 이동합니다. 병원 생활을 시작해 볼까요?
환자 팔찌는 배정받으신 병동에서 제공 및 착용합니다. 환자 팔찌는 투약, 검사, 수혈, 시술, 수술 등 모든 과정에서 환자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환자 팔찌 착용은 정확하고 안전한 치료의 시작입니다. 입원 중에는 반드시 환자 팔찌를 착용하시고 팔찌가 손상되거나 분실한 경우 직원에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호자 팔찌 손상 시 동관 1층 안내데스크에서 교환 가능합니다. 복용 중인 약은 간호사에게 반드시 알려주십시오. 가지고 오신 약은 의료진 상의 없이 약물을 임의로 복용하지 마십시오. 복용 중인 약물이 치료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같은 성분을 중복 복용하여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정 약물이나 음식, 검사 조영제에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 의료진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동 시설을 살펴보겠습니다. 배정받은 자리에서 환자복과 베개, 담요 한 장을 제공합니다. 침구는 전담 직원이 정해진 시간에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로 교환이 필요한 경우에는 직원에게 요청해 주십시오. 환자복 교환이 필요한 경우 간호사에게 요청하거나 안내받은 린넨장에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갈아입은 환자복이나 사용한 시트, 담요는 병동 오물실 내 수거함에 넣어주시고 오염되었거나 젖은 세탁물은 비닐봉지에 담아 수거함에 넣어주십시오. 세탁이 필요한 경우에는 신관 지하 1층에 마련된 보호자 세탁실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등급의 병상으로 변경을 원할 경우 간호사에게 문의해 주세요. 병동 내 이용 가능 시설에는 공용 화장실, 샤워실, 다용도실 등이 있습니다. 병실 내 화장실은 환자의 편안한 병실 생활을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 보호자께서는 공용 화장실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샤워실 사용은 오전 6시부터 오후 10시까지 가능합니다. 식사는 아침 7시 10분에서 8시, 점심 12시 10분에서 1시, 저녁은 5시 20분에서 6시 10분 사이에 제공됩니다. 식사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결정됩니다. 식단표는 병동 내 게시판 또는 서울아산병원 앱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기호식 선택 변경을 원하시면 식사 변경 마감 시간 전까지 간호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식사를 마친 후 식기는 다용도실 식기 반납 카트에 반납하여 주십시오.
의료진 회진 시간은 병동 내 회진 시간 안내 자료를 참고하시고 회진 시간 전 병실에서 대기해 주십시오. 회진 시간은 치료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시간으로 궁금한 점을 회진 메모지에 미리 기록해 두었다가 회진 시 문의하여 주십시오. 퇴원 예정은 하루 이틀 전 담당 의료진 회진 시 퇴원 계획을 말씀드립니다. 일반적으로 퇴원은 오전 9시에서 11시경까지 이루어집니다. 진단서, 수술 확인서, 소견서와 같은 제증명 서류는 퇴원 하루 전 미리 담당 간호사에게 신청해 주세요. 퇴원 당일 작성이 완료되면 퇴원 수속 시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조직검사 결과지, 수술기록지 등 의무기록 사본과 영상 CD는 서울아산병원 홈페이지, 앱, 의무기록 영상사본 발급 창구에서 발급 가능합니다. 환자 본인이 아닌 경우 신분증, 가족관계증명서 등 구비 서류를 미리 준비하여 발급받으시기 바랍니다. 퇴원 당일 진료비 정산이 완료되면 간호사의 안내에 따라 서관, 신관 1층에 위치한 퇴원 수납 창구 또는 키오스크, 서울아산병원 앱을 통해 진료비를 수납합니다. 키오스크에서는 입원 진료비 수납, 증명서 발행이 가능하며 사용 방법 안내 영상을 참고해 주십시오. 퇴원 수속을 마치면 담당 간호사로부터 퇴원 후 주의사항 및 외래 방문 등을 안내받고 퇴원약을 수령하신 후 귀가하시면 됩니다. 퇴원 당일 중식은 제공되지 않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차는 입원, 수술 및 퇴원 당일 차량 한 대에 한해 1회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 외 기간에 잦은 방문이 필요하거나 수시로 입출차가 필요한 경우 기간권을 구입하시면 편리합니다. 기간권 구입은 신관 지하 1층 주차 고객지원센터를 이용해 주십시오. 또한 진료 고객의 차량 번호를 미리 등록해 놓으면 입출차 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은 진료비 자동 수납기, 차량 번호 등록기, 주차장 무인 정산기, 유인 출구 정산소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입원 기간 동안 불만이나 고충사항이 있는 경우 고객 상담실 방문, 전화, 열린 소리함 엽서, 서울아산병원 홈페이지와 앱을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입원 중 통증 관리는 치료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통증이 있을 경우 반드시 간호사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통증을 효과적으로 조절하기 위해 성인 환자분들은 현재 느끼는 통증을 0에서부터 10점 점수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4점 이상이면 조절이 필요한 정도의 통증입니다. 일반적인 진통제는 내성이 생기거나 중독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진통제 때문에 상처의 회복이 지연되거나 치료에 방해가 되는 것이 아니므로 일부러 통증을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약물 외에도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한 비약물적 요법이 있으니 간호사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응급상황이 발생하셨나요? 도움이 필요하실 경우 간호사 호출 버튼을 눌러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호출 버튼은 침대맡, 샤워실, 화장실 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병실은 여러 환자와 보호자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이므로 휴대폰은 진동으로 설정해 주시고 통화를 할 때는 작은 목소리로, 동영상 시청은 이어폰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안전 및 감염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배정받은 침상 외 다른 침상으로 임의로 이동할 수 없습니다. 병실 내 냉장고는 정해진 공간만 사용하고 음식을 보관 시 밀폐 용기에 이름을 적어 유통기한 내에 섭취하도록 합니다. 부득이하게 귀중품과 현금을 지참하신 경우 분실 및 도난의 위험이 있으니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소지품은 개인 사물함에 비밀번호를 설정하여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병실을 비울 경우 특실과 1인실은 간호사실에 요청하여 문을 잠그시기 바랍니다. 병실 생활 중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손을 꼭 씻어주세요. 환자 자리를 떠나기 전과 돌아온 후, 청결한 행위를 하기 전, 오염된 행위 후에는 꼭 손을 씻어주세요. 기침과 재채기는 손이 아닌 휴지, 손수건, 옷소매를 이용해 입을 가려야 합니다. 더불어 기침 후에는 손을 꼭 씻어주세요. 기침 등 호흡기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고 이때 마스크는 코와 입을 모두 가리도록 합니다. 외부 공기로 인한 감염을 차단하기 위해 병실 창문은 꼭 닫아주십시오. 병원 실내에는 환기 시스템을 통한 정화된 공기가 항상 제공되고 있습니다. 창가에 물건을 쌓아두지 마세요. 특히 음식물은 상할 수 있으며 주변 환경을 오염시킬 수 있습니다.
공용 화장실에 개인용 대소변기와 개인 물품을 두지 않고 각자 자리에 보관해 주세요. 사용한 대소변기는 오물실에서 세척 후 물기를 닦아 본인 자리에 보관해 주세요. 보호자가 외부에서 가지고 온 음식을 드실 때에는 병실이 아닌 동관 지하 1층 보호자 식당을 이용해 주세요. 손위생 싱크대는 손을 씻는 용도로만 사용해 주세요. 양치, 세면, 개인 물품 보관, 설거지, 빨래, 음식물 버리기는 하지 말아주세요. 특히 음료 등의 유기물은 미생물의 영양분이 되어 세균이 자랄 수 있으니 다용도실 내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려주세요. 병원 내 모든 시설은 금연구역입니다. 흡연 시 별도로 지정된 병원 밖 흡연구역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재 예방을 위해 전열기구 및 인화성, 가연성 물질은 반입할 수 없습니다. 병원 내 화재가 발생하였을 경우 안내방송 및 직원들의 안내에 따라 침착하게 대피하도록 합니다. 연기가 확산되면 천으로 코와 입을 막은 후 낮은 자세로 빠르게 이동하고 연기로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면 통로 유도 등을 따라 출입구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 엘리베이터가 아닌 계단을 이용해야 합니다. 안전문제 및 유괴 발생을 예방하기 위해 신생아나 소아를 절대 혼자 두지 않고 반드시 보호자가 동행합니다. 지금까지 서울아산병원 병원생활 안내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병원생활 안내문, 서울아산병원 앱을 활용하시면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서울아산병원은 환자분들의 안전하고 편안한 입원 생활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환자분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